기술주 ETF 엑스엘케이랑 에프티지가 있잖아요. 뭐가 다른지 딱 알려드릴게요. 빅테크에 투자하고는 싶은데 어떤 주식을 딱 골라야 할지 좀 막막하시죠?
그럴 때 이티에프가 정말 좋은 해결책이죠. 기술주를 한 바구니에 담아서 통째로 살 수 있거든요.
가장 인기 있는 게 바로 엑스엘케이랑 에프티지인데 둘 중에 뭐가 너한테 더 잘 맞을까요?
근데 언뜻 보면요. 이 둘이 정말 비슷해 보여서 고르기가 쉽지가 않아요.
자, 보세요. 주요 스펙을 보면 와, 정말 놀랍도록 비슷하지 않나요?
자, 먼저 비용을 볼까요? 이게 또 진짜 재밌는데 둘 다 엄청 저렴해요. 운용 보수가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완전 똑같아요. 그러니까 비용은 선택 기준이 될 수 없겠죠.
수익률이나 위험도도 거의 뭐 판박이 수준이에요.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.
그럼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? 아주 결정적인 차이점 두 가지를 짚어드릴게요.
첫 번째는 바로 담고 있는 주식의 개수, 즉 포트폴리오의 넓이입니다. 엑스엘케이는 좀 더 선택과 집중을 해요. 에스앤피 오백 기술주 중에서 딱 칠십 개만 고릅니다.
반면에 에프이티씨는 그물을 훨씬 넓게 칩니다. 무려 삼백 개 가까운 기술주를 담고 있죠.
그리고 두 번째 핵심 차이점, 바로 펀드의 덩치, 즉 운용자산 규모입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규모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? 엑스엘케이가 압도적이에요. 중요한 건 펀드 규모가 크면 보통 유동성이 더 좋다는 뜻이라는 겁니다. 유동성이 높다는 건 내가 원할 때 쉽게 사고팔 수 있다는 거라 아주 큰 장점이죠.
그러니까 이제 선택이 명확해지죠. 넓게 분산 투자할 거냐 아니면 편하게 거래할 거냐.
자, 이 표를 보세요. 에프티이씨는 넓게 분산해, 엑스엘케이는 높은 유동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.
미국 기술 시장 전체를 폭넓게 담고 싶다. 그러면 에프티씨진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
하지만 나는 유동성이 더 중요하다. 거래를 편하게 하고 싶다. 그렇다면 엑스엘케이가 유리합니다.
결론적으로 뭐가 더 좋다는 정답은 없어요. 둘 다 훌륭하고 저렴한 투자 방법입니다.
가장 중요한 건 어떤 펀드가 내 투자 스타일과 목표에 더 잘 맞는지를 따져보는 거예요.
자, 당신의 포트폴리오엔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? 넓은 그물인가요? 아니면 손쉬운 거래인가요?